하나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고린도전서 십일 장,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책 이백칠십육 페이지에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아멘. 주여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오늘 주신 말씀 한 구절 더 읽고 같이 읽고 말씀을 이어가겠습니다. 어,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 아, 이십육 절입니다. 이십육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아멘. 세상에 어느 종교가, 세상에 어떤 종교가 자신의 교주의 죽음을 전할까요? 우리 주님은 죽었습니다. 이 얘기를 성찬식에 전합니다. 우리는 안 죽습니다. 우리는 특별합니다. 우리, 우리 교주는 다른 사람입니다. 이게 보통의 종교죠. 우리 주님은 완전히 당신들하고 태생이 다릅니다. 그냥 현몽이 다르고 태어날 때부터 그냥 근본이 달랐고 뭐 죄라는 건 근처에도 안, 안 갔고 뭐 어렸을 때부터 뭐 하늘에서 떨어져도 그냥 죽지도 않고 뭐 그 동네 병이 다 들어왔는데 우리 주님만 살았고 뭐 이런 게 보통의 종교예요. 우리 주님은 안 먹어도 몇, 뭐 며칠을 굶어도 뭐 끄떡 없었고 뭐 누가 공개하지 않아도 백살을 삽니다. 이게 보통의 종교가 얘기하는 거죠. 왜냐하면 그게 인간들의 종교적 욕구거든요. 근데 성찬식은 정확히 써놔요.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까지 주의 죽으심을 전하라.
주의 죽으심을 전하라. 그러면 우리는 무엇을 묵상하는 건가요? 주의 죽으심을 묵상하죠. 물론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 주의 부활을 이제 설명하죠. 그 죽으심을 정확히 알 때 부활을 알고 그 부활을 알 때 영생을 아시는 거예요. 우리 주님 마지막 십자가 지시 전에 저렇게 제자들과 식사하시면서 이게 이제 너희들에게 주는 내 살과 피다라고 하는, 그래서 사실 처음에 이 초대교회가 이 예식을 할 때 저희는 이제 현대화된 예식을 하지만 당시엔 저렇게 초대교회가 모여서 예식을 했거든요. 뭐 저건 이제 주님의 제자들에 대한 상상화지만 초대교회가 저렇게 예배했단 말이죠. 예배. 그런데 이게 밖에서 몰래 그 밀정들, 그러니까 기독교를 박해하려는 밀정들이 어디나 있었거든요. 유대인 밀정, 로마의 밀정, 헬라인 밀정들 되게 많았어요. 하여튼 기, 기독교인들 색출하자, 이것들 없애자. 일단은 유대인들이 그들을 잡으려고 밀정을 많이 풀어놨고, 또 로마 군인들은 잡으면 승진하니까 막 그냥 군인이고 뭐 이렇게 그들의 어, 어, 로마의 그 행정병들이 막 기독교를 이제 차단했죠. 그러면서 이게 기독교인가 아닌가를 보기 위해서 몰래 이렇게 숨어서 들어서 듣는단 말이에요. 이렇게 저것들이 뭐 하는데 뭐 하는데 이렇게 어디 숨어서 누가 뭐 한다 그러면 가서 들, 들었어요. 들으면 이런 얘기 하거든요. 이것은 내 살이다. 이것은 내 떡, 내 피다. 주님의 살이다. 주님의 피다 해서 초기의 문서를 보면 기독교인들을 잡았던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인육을 먹는다. 저것들은 인육을 먹는 존재들이다. 이 죽음을, 주님의 죽음을 기리는 걸 그들은, 그들의 종교적 사상으로는 상상을 못한 거죠. 아니, 여러분, 뭐 타종교 얘기해서 앉았습니다만 부처님 어떻게 돌아가셨어요? 잘 모를걸요? 잘 못 들어요. 부처님이 어떻게 태어난지 저도 알아요. 보리수나무에서 오랫동안에 그 어떻게 태어나셨고 그 궁궐에서 천상천하 유아독존하고 내가 거길 떠나서 이제 갔더니 막 생로병사, 태어나면 늙고 병들고 죽는 걸 보고 이게 뭔가를 막 고민하는 그 어마어마한 그 철학적 과정이 있잖아요. 근데 주님은 죽음의 과정을 <laughs> 전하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 초기, 초대 기독교는 그런 오해까지 있을 정도로 죽음을 전하는 거예요. 왜? 그 이후에 부활과 그 이후에 영생을 믿기 때문에. 근데 그 죽음이 없는, 그 십자가의 죽음이 없는 부활과 영생은 그냥 영지주의라고 해서 정신적 승리지. 요즘 정, 젊은이들, 젊은이들이 많이 말해요. 정신승리, 정신승리. 실제는 일어나지 않지만, 아이, 괜찮아, 나는 뭐 괜찮아, 끄떡없어. 정신승리. 이게 가짜 종교거든. 정신승리하게 하는 거. 괜찮아, 괜찮아, 뭐 그럴 수도 있지. 괜찮아, 괜찮아. 아니에요. 우리는 그 죽음을 거치고 부활하고 영생하는 존재입니다. 할렐루야.
죽음에 대해서 전하라는 거죠. 주의 죽으심을, 우리 주님이 죽었다는 걸 전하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당시에 로마 사람들, 당시에 헬라 사람들은 아니 참된 종교가 왜 죽어? 왜 죽어야 돼? 그래서 그, 어, 뭡니까 그 많은 사람들이 그 진짜 종교 지도자들을 미라화 만들었거든요. 미라. 안 죽었다. 다시 이건 죽은 상태가 아니라서 그냥 시체 보고 살았거든요. 이렇게 관에다가 이렇게 미라로 숨겨놓는다든지 아니면은 그걸 아예 없애서 안 죽었다. 그 죽음을 감춰서 안 죽었다. 이래, 이렇게 하거든요. 근데 초대교회는 똑바로 알아라. 우리 주님의 죽으심을 전하는 것이다. 왜 그럴까요? 그들은 그 죽음이 뭔지 아니까. 그건 승리요 부활의 시작이니까. 할렐루야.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그것에 대해서 잘못 오해하면 죽기 전에 모든 걸 다 해결하려고. 아, 나 이제 몇 살이지? 아, 내가 그래도 육십 대기 전까지 뭐 해야지. 칠십 대기 전까지 뭐 해야지. 아, 내가 사십 대 때 뭐 해야지. 그게 뭐냐? 죽음을 마지막으로 뒀을 때의 인생이. 내가 살아, 요 육신으로 살아있을, 요 죽을 때까지 뭐 한다고 하니까 얼마나 조급하고 촉박하고 지금 얼마나 처절하고 가진 거 하나도 없는 거죠. 부자들도 가난한 거죠. 그러면. 암만 말아봤자 내가 이제 몇 년, 몇 년 사는데, 제가 이 간증 몇 번 한 것 같은데 예전에 어떤 분이 저한테 아 목사님 저 저랑 저, 저희들이랑 해외여행을 한번 가, 해주십시오. 가서 기도도 해주시고 해서 와 이렇게 은혜로운 단체가 있나. 이 상정동에 굉장히 부자들 클럽이 있어요. 이렇게 막, 막 회장님들 모이고 그래서, 그래서 나의 횡재지 뭐 공짜로 여행하니까 아, 또 기도해달라는데 또, 아, 또 알았죠. 전도될까봐 또 예 가겠습니다 하고 갔더니 뭐 완전히 뭐 진짜 초호화판으로 살았어요. 초호화판으로. 제가 정말 하나님 앞에 죄송스러울 정도로 아니 어떻게 이렇게 초호화판 여행이 다 있나 할 정도로 막 초호화판, 저 다시는 그런 여행을 할 수 없을 정도의 초호화판 여행을 갔다 왔어요. 그래서 이제 아, 여행하는데 하여튼 저는 뭐 별도로 그냥 있고 지들끼리 놀아요. 지들끼리 술 먹고 막, 막 하니까 저는 별도로 그냥 이렇게 수행 있고 혼자 왔다 갔다 하고 그냥 제 수행하는 사람들 이렇게 있어갖고 뭐, 뭐 드실래요? 어디 가실래요? 해서 아, 왜 뭐 불편할 정도로 너무 이제 왕따 당하다 왔죠. 근데 이제 마지막에 이렇게 어, 공항 가는 버스에서 이제 그분이 고백하더라고요. 목사님 저희들 때문에 고생 많으셨죠. 그래서 아유 전 뭐 푹 쉬고 기도 많이 하고 뭐 막 그래서 좋았습니다. 그랬더니 저희들이 왜 목사님 모시고 간지 아십니까? 그래서 아니 뭐 이렇게 식기도는 매번 했으니까 이렇게 기도하고 하는 거 아닙니까? 그랬더니 아 그것도 있지만 우리가 이 회의 이렇게 회의를 했습니다. 아, 여행을 하는데 아 이제 우리가 다 부자가 됐고 뭐 진짜 이제 가, 가, 이제 부부 동반으로 이제 스물일곱 명이 간 거예요. 저까지 포함하면 스물일곱 명, 스물, 열세 쌍이 갔으니까 호텔을 다 빌려가지고 그냥 호텔 다 빌리고 그 골프장을 다 빌리고 아니 뭐 퍼팅하러 가는데 그 카트 타고 올라갔으니까 <laughs> 말이 다 되, 안 되죠. 퍼팅하는 곳에 카트 타고 올라와서 퍼팅할 정도고 막, 막, 막 그런 분위기죠. 정말 부자구나 하는데 거기 뭐 성수대교 만드신 회장님도 있고 무슨 뭐 현대산업개발 무슨 회장님도 있고 막 그랬어요. 근데 이렇게 가서 버스에서 그, 그, 좀 하필 왜 저를, 저를 데리고 갔을까요? 불편하셨는데 뭐 술 먹을 때도 맨날 내 눈치 보고 그러시던데 뭐 남자분들 저쪽에서 뭐, 뭐 화투도 하고 마작도 하시는데 꼭 나를 데리고 와서 불편하게 하셨나요? 그랬더니 이 그분들이 그래요. 저희들이 이렇게 하다가 이제 비행기를 딱 그렇게 할 때 어떤 회장이 그랬답니다. 야, 우리 인생 이렇게 살다가 비행기 사고로 죽으면 어떡하냐? 아깝지 않냐? 너무 잘 됐는데 지금 죽는 건 너무 아깝다. 야, 비행기 사고 안 나는 또 제일 좋은 비행기 타자. 근데 거기 제일 좋은 비행기래 뻔한 거야. 뭐 대한항공, 아시아나 뭐 아니면 뭐 그 현, 현지 비행사겠죠. 그래서 고민 고민하다가 누가 아이디어를 냈다는 거죠. 야, 신이 있다면 목사는 안 죽일걸? 목사 하나를 인질로 데리고 가자. 그 제가 인질이야. 나 안 죽이려고 그 사람들 산 거지. 그분들 마음은 그랬어. 왜냐, 이 부활이 없는 거야. 죽을 때까지만이야, 그 사람들은. 그러니까 뭐 중, 중국에 가서 무슨 주사 맞았다, 뭐 독일 가서 무슨 주사 맞았다, 뭐 그 얘기 계속해요. 아, 이 주의 죽으심을 전하는 이 복음을 모르는 거지. 지금 죽어도 영생이요, 백 년 후에 죽어도 영생이요, 우리는 부활하는 존재입니다. 할렐루야. 그게 오늘의 성찬식이에요. 그래서 주님의 떡과 잔에 참여하는 거예요. 그거 먹을, 먹으면서 예배가 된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오늘 이 성찬에 참여했다고 하는 것은 나는 주님의 죽음에 참여한 거예요. 나도 죽는데 행복하게 부활할 수 있는 죽음을 준비하는 사람이죠. 죽음을 마지막으로 삼지 않고 그 죽을 때까지만 열심히 사는 게 아니라 그 이후로 계속. 그래서 오늘 살아도 난 영생이고 내일 죽어도 영생이고, 영생의 속에서는 지금 사나 죽으나 예수 안에서는 영생, 그러니까 하늘의 별을 봐도 정말 우리의 존재가 얼마나 기가 막힌 존재입니까? 이거 전, 저는 깜짝 놀랐어요. 며칠 전에 이월 일일인가? 이월 일일인가 언제 네안데르탈인이 봤던 별을 우리가 봤대요. 네안데르탈인이 한반도에서 봤던 별을 그날 우리가 봤대요. 오만 년 만에 돌아왔대, 그 별이. <laughs> 그런 존재야, 우리는. 뻔한 그 끝없는 순환 속에 있는 작은 존재인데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모든 종교가 말하지 않는 전혀 다른 구원을 말하는 거죠. 왜냐하면 이건 인간이 만들어낸 종교가 아니니까. 인간의 머릿속에서 나오는 종교라면 야, 우리는 어떻게든 남들보다 더 행복하게 살 수 있다. 우리는 그냥 해, 정말 우리 마음을 편안하게 해서 이 땅에 사는 동안은 정말 그냥 천당처럼 살자. 이런 종교인데 우리는 예배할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전하는 것이니라. 그 얘기는 나도 죽는 존재인데 주님과 함께 죽는다. 그래서 주님이 부활하심으로 나도 주와 함께 부활하고 주님이 천국에 계심으로 나도 천국에 계시, 갈 수 있다. 할렐루야. 요게 딱 고리가 만들어지면서 그러면 잘 생각했어요. 그럼 지금 나와 죽었을 때 나는 똑같은 거예요.
우리가 그 이후가 무서워서 벌벌 떨긴 하지만 지금, 지금 죽어서 영생이나 지금의 영생이나 영, 영생의 길로는 똑같은 길을 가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반드시 주의 죽으심을 전하는 것이니라. 할렐루야. 그래서 떡과 잔에 참여하는 겁니다. 저는 이것에 대해서 두 개의 교회를 소개하고 싶습니다. 시카고 뿌리가지 교회. 저 장면이 뭘까요? 자, 저대로가 교회입니다. 지금 미국에서는 저런 교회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초대교회로 돌아가자. 초대교회로 돌아가니 남는 건 하나예요. 식사 공동체. 다 혼자 사는 사람들이, 다 혼자 사는 사람들이 저게 예배당이에요. 저 후환 큰 거 있고 고기 굽고. 그게 카페지 우리가 보기엔. 저게 뭐 교회야, 뭐 식당이구만. 시카고 뿌리가지 교회예요. 요 교회보다 먼저 시작된 교회가 이 교회예요. 세인트 리디아 교회라고 해서 Dinner Church라고 그래요. 저게 예배당이에요. 저게 예배당이에요. 그냥 식당이지 뭐. 근데 많은 사람들이 종교의 타락을 벗어나서 우리가 좀 정말 종교답게 살아보자, 우리 주님이 원하는 걸 살아보자 할 때 가고 가고 갔더니 마지막 남는 유형은 딱 하나만 남더라는 거지. 식사 공동체. 주의 식탁 공동체. 그 시작이 성만찬이에요. 결국 교회는 일로 가는 거예요. 이 식사를 나누면서 주의 죽으심을 전하는 것. 식사를 나누면서, 그러니까 식구라고 하죠. 우리가 참 좋죠. 그 예전에 그 우리가 그 식구 식구 할 때 이 식구가 뭔가 할 때 입, 입이잖아요. 입. 밥 먹는 입. 가족의 개념이 완전히 다른 거죠. 같이 밥 먹는 존재. 그, 저 어, 어젠가 그젠가 이렇게 집에서 티비 봤더니 무슨 꼬리에 꼬리를 무는 뭐 꼬꼬무인가 뭔가 뭐가 나왔는데 거기에 어, 예전에 우리가 아마 그거 한참 아는 얘기인데 다시 보니까 감동되더라고요. 어느 집에서 애, 쌍둥이가 바뀌었어요. 병원 실수로. 그래서 어떤 아빠가 어, 이발소에서 이발하는데 이발소 그 종업원이 어, 왜 나, 우리 친구 딸을 데리고 왔어요. 그래서 뭔 소리 우리 딸한테 막 이 사람이 나가서 보니까 어, 친구 딸이 거기 있어. 그래서 그 딸을 데리고 왔어. 깜짝 똑같이 생긴 쌍둥이야. 그러니까 이 남자는 막 이게 어떻게 된 거지? 막 정신 하나도 없는 거죠. 그래서 알아봤더니 병원에서 바뀌었어요. 병원에서 바뀌었는데 자기 집에 쌍둥이잖아요. 자기 집에 애 하나와 진짜 쌍둥이가 바뀐 거야. 나 자기 집에 애는 몸에 장애가 있어요.
응. 뇌성마비야, 뇌성마비. 근데 진짜 부모가 바, 이제 바꾸고 이제 그 당시 우리나라 없었는데 막 그 미국까지 해갖고 난리가 났어요, 우리나라가. 그래서 머리카락 뽑고 해서 이제 누가 진짜 부모냐, 친자가 딱 분별돼서 이제 보름 만에 이제 바뀌었어요. 이름, 이름도 바꾸고 싹 바꿨어. 쓰던 이름이 아니라 부르던 이름을 서로 바꾼 거지. 그래서 이제 호적 정리 다 했지. 그 이, 입양 절차를 통해서 바꾼 거야. 야, 원래 자리로 돌아간 거지, 애들을. 그래서 이제 근데 이, 이 뇌성마비를 기르던 쌍둥이 부모는 뇌성마비 애가 너무 삼, 삼 년을 길렀어, 삼 년. 너무 사랑이 깊어서 자주 보자, 우리 자주 보자 해서 삼 개월 만에 다시 봤어, 보기는. 근데 삼, 삼 개월 후에는 그게, 그게 없어진 거야. 애가. 그 뇌성마비 그 가족이 사라졌어. 바꾼 애잖아요. 돌아가는 애. 근데 이 부모가 못 살게 되는 거야. 걔가 보고 싶어서. 암만 해도 안 되죠. 나중에 이제 방송에 막 이렇게 떠들어 막 얘기하고 하소연하니까 방송국에 전화, 이십 년 후에, 이십 년 후에, 어, 그 애가 버림받아서 어떤 그 시설에 있다는 걸 알게 됐어요. 그래서 갔죠. 딱 봐도 걔야. 세 살 때 보는 애랑 그냥 똑같아. 컸는데. 스무 살이 넘은 애인데 똑같아. 근데 걔가 울더래요. 그래서 그 사람하고 그 사람 다시 입양해서 자식이 셋 된 거예요. 그게 식구야, 식구. 그게 사랑이지. 우리가 이 성찬식 하는 게 뭐 지금 이렇게 쫙 앉아갖고만 쫙, 와, 이게 아니라 지금 옆에 사람을 보셔야 돼. 이게 내 식구, 영적인 내 식구. 같이 천국 갈 사람, 같이 이 땅에서 서로 교제하고 같이 울고 불고 싸우기도 하고 화해도 하고 막 뒤죽박죽 사는 이게 예수님께서 만드신 교회입니다. 할렐루야. 단 같이 먹으면서 주의 죽으심을 같이 전하는 것. 그게 식구예요. 그래서 우리가 제가 우리 장로님들 그 교육할 때 이 교회 얘기를 자주 했거든요. 저희는 분명히 dinner church를 해야 됩니다. 저녁 예배가 다 없어졌는데 저녁에 동네 청년들, 동네 혼자 밥 먹는 사람들 다 모아놔서 한 오백 원 받고 이렇게 김치찌개라도 끓여서 수요일 저녁만큼은 그래도 dinner church를 하자. 다 같이 먹자. 뭐 이런 꿈을 제가 꾸게 됐죠. 그게 진짜 교회지. 예. 우리 교회 하는 게 뭐 있어요? 예배하고 밥 먹는 거지. 그게 진짜 교회지. 예배하고 밥만 먹는데 교회가 유지되는 교회가 진짜 교회입니다. 와, 부흥회하고 뭐 모여라 모여라 으쌰 으쌰 하자 뭐 성경공부하자 뭐 하자 뭐 하자 으쌰 으쌰 해서 유지되는 교회는 아직 교회가 덜 됐다고 생각해. 그냥 억지로 끌고 가는 거지. 예배 딱 끝나고 각자 밥 먹고 즐겁고 막 서로 얘기도 하고 허심탄회하게 대화도 하고.
그러나 우리가 이번 코로나 동안에 못했던 성찬식을 하면서 다시 성찬의 은혜를 되새겨봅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 그 얘기는 나도 주님과 함께 죽는 존재인데 죽음을 마지막으로 인생을 살지 말자. 죽음, 내가 몇 살 때 죽겠지 그걸로 설계하지 말자. 내가 몇 살까지 건강하게 하겠지 그걸로 설계하지 말자. 주의 죽으심을 전하며 살자. 할렐루야. 우리 주님이 그렇게 의연하게, 우리 주님이 그렇게 구원을 이루시면서 죽으신 것을 배우자. 전 세계에 없는 교리입니다. 그래서 종교학을 공부해보면 여기서 완전히 이제 갈라져 버려요. 이거 어떻게 이걸 감당하느냐. 주님의 죽으심이 왜 우리의 구원이냐는 이 문제가 완전히 달라지죠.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이 자유로운 것이고 초대교인들이 그렇게 초격차의 삶을 살 수 있었고 남들과 다르게 나, 우리가 보기에는 아유 저 사람은 어떻게 저렇게 살아 하는데 자 나는 지금이 영생의 하루를 살고 있는 거니까. 영생의 하루를 살고 있는 거잖아. 영생. 내 영생은 시작과 끝이 없어요. 그러니까 끝이 없는 거잖아 내 삶이. 그 지금 내가 몇 살 이건 의미가 없어. 끝이 없는 내 삶에서 내가 지금 제가 우리 나이로 쉰여섯인가 국가에서 지정한 나이로 스물 쉰다섯인가 여섯인가 뭐 오십 이후에는 잘 세지 않는데 그거는 내 영원한 영생의 반열로 보면은 아무것도 아닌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삶을 행복하게 사는 거 딱 하나죠. 거기에 죽음으로 딱 끝날 인생이 영생으로 이어가는 건 주의 죽으심을 날마다 묵상할 때, 주의 죽으심을 날마다 전할 때, 전하라는 게 왜 전하는지 아십니까? 남들도 알아라고 전하는 게 아닙니다. 전하는 게 전하는 사람이 공부가 돼요. 전해 본 사람들이 그거 알아. 너도 알고 나처럼 살아. 이것도 있지만 더 중요한 건 내가 계속 전하면서 그것이 내 속에서 계속 회자되고 내 속에서 계속 묵상되고 내 속에서 계속 또 알아지는 거죠. 더 알아지고 진짜 알아짐으로 어느 순간에는 확연하게 그 안에서 주님과 연합하는 거죠. 지금 내가 몇 살까지 살 거니까 몇, 앞으로 몇 년 남았으니까 아우 금년에 어떻게 살아야 돼 어떻게 살아야 돼. 그래서 우리 해마다 뭐 일월 달만 되면 완전히 막 뭐 헬스클럽 끊고 뭐 하고 뭐 올해 내가 분명히 내 영어 뭐 정복한다, 내가 올해는 내가 담배 끊는다, 올해는 뭐 한다. 예, 뭐 벌써 뭐 내가 뭐 하려고 그랬지 <laughs> 잊어버릴 사라지잖아요. 이게 중요한 겁니다. 교회는 이렇게 가는 겁니다. 지금 이런 교회들이 생겼는데 감사하게도 우리 교회가 이미 이런 교회였다는 거죠.
물론 겉모습은 현대교회를 그대로 닮아갔어요. 저 배운 게 그거니까. 그러나 우리 공동체가 가만 보면 다 딱 이렇더라. 네. 이 수밖에 없다. 교회는 다 떼내고 양 교회가 아닌 걸 다 떼내면 남는 건 뭐냐? 성도들의 공동체. 예수 믿는 성도들의 공동체. 그 저기 뭐 목사 자리가 어디 있고 장로 자리가 어디 있고 애들과 어린, 그 우리 교회 구성하고 비슷하죠? 저기 애들도 있고 어른도 있고 누가 목사님일까 도대체. 같이 밥 먹으면서 삶을 나누고 목사님이 기도하고 성경 간단히 읽고 그리고 그날 또 즐겁게 끝나고 또 중요한 축구 있으면 같이 축구 본답니다. 막 축구 보면서 막 여기는 또 국적이 여러 사람이니까 자기네 나라 막 응원하고 그런다는 거예요. 마치 무슨 유럽의 맥주집처럼 펍처럼 그렇게 교회가 하고 조금 더 어색하지 않게 교회가 유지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사람들이 말하는 게 정말 나는 교회 재밌게 다닌다라고. 늘 수동적으로 모이세요, 뭐 하세요, 뭐 하세요, 뭐 하세요 하던 삶을 살다가 이제 내가 밥 차리고 내가 밥 같이 먹고 하면서 똑같아지는 거죠. 여기는 뭐 교수도 있고 여기는 뭐 불황아도 있고 다 있어. 있는데 밥 먹는 순간은 똑같은 거죠. 거기에 무슨 상관있어요. 밥 한 끼 먹는 건데 뭐 누군 더 먹고 덜 먹을 수 없죠. 그 미얀마라는 나라가 있잖아요. 미얀마. 미얀마 사람들이 이제 우리나라에 많이 와서 일을 하고 또 미얀마 여자분들도 우리나라 남자들하고 많이 이렇게 결혼해요. 그런데 이 처음에 장가 가서 미얀마 갔다가 아주 낭패를 많이 당한대. 그러니까 신랑이 낭패를 당하는 게 아니라 그 처갓집이 낭패를 많이 당한대요. 어떻게 당하냐면 우리는 보통 밥 먹을 때 아침 차려 먹고 점심 차려 먹고 저녁 차려 먹잖아요. 많으면 많은 대로 차려 먹고 또 여기 다 장가 드신 분들 알겠지만 저도 그랬는데 그 장모님이 차려준 거 어떻습니까? 무슨 사명감을 갖고 다 먹죠? 정말 저도 처음에 장가가기 전에 우리 장모님이 저를 얼마나 미워했는지 진짜 질긴다. 하, 좀 더 삶아주시지. 덜 삶아주셔갖고 그 닭을 진짜 종이를 씹는 건지 이게 장, 장모님 되실 분 눈치는 뭐 저런 걸 다 데리고 왔나 저기 무슨 막 저년이 미쳤나 저 어디서 희한한 그 쪽제비 같은 거 하나 데리고 왔고 막, 막 이제 뭐 그때는 저한테 시집 보낼 생각도 없으셨어요. 그냥 왔으니까 밥이나 주는데 와 그렇게 다 거기 쓰더라고요. 쓰고 뭘, 뭘 맛있, 뭐 몸에 좋은 걸 넣었다는데 그게 쓰고 질기고 막 이런. 그래도 저는 뭐 먹죠. 차린 거 다 먹는 게 우리 문화잖아요. 그런데 미얀마는요, 아침에 밥하면 저녁까지 그걸 나눠 먹는 거예요. 아침에 밥을 딱 차리면 각자 먹을 양만큼 딱 해서 이제 점심때 돼서 먹으면 저녁 것까지 남아 있어야 되는 거죠. 근데 이제 공항에서 사, 사위가 왔으니까 밥을 딱 차렸는데 점심때 도착했는데 사위가 밥이 꽤 많아요. 왜냐면 그 저녁 밥까지인 걸 모르는 거야. 그러니까, 와, 이 가난한 나라가 엄청 차렸네. 어, 이제 까짓 거 먹잖아요. 먹고 죽자고 먹는데 다 눈치 보는 거죠. 야, 저녁 뭐 먹냐 이제 우리 저녁 뭐 먹냐. 그 이제 이게 미얀마 색시가 아차 싶은 거예요. 아차, 말 못 해줬다. 다 먹고 아우 잘 먹었습니다. 그러니까 장모들 장모들 아우 잘 먹, 참 많이 먹는군요 한국 사람은. 그래서 속으로 아 줬으니까 먹지 내가 이렇게 뭐 억지로 먹었는데 나는. 이게 문화 차이. 그래서 결국은 예수 안에서 같이 먹고 마시는 게 교회다. 목사 중심의 교회에서 식탁 중심의 교회로 바꿔야 진짜입니다. 전 이렇게 생각해요. 목사가 갑자기 죽어도 우리 주일 예배는 그대로 진행돼야 된다고 믿습니다. 저 우리 교회는 이제 장로, 장로님도 있는데 뭐 내가 죽으면 장로님 중에 나이 많은 사람이 설교하든지 알아서 해야 되지. 다음 목사님 올 때까지. 법이에요, 법. 법입니다. 그리고 제가 갑자기 병고가 있다 그러면 누가 내가 갑자기 어떤 일 미국에 가 있는데 아 우리 권사님 위독하신다 그러면 내가 무슨 무슨 수로 날라옵니까? 날라와도 열두 시간, 열세 시간. 그러죠. 그러면 장로님들이 하게 돼 있거든요. 법이. 그래서 이제 장로가 있는 교회는 이제 그게 안전해요. 제가 이제 위임할 수 있어서. 이제 뭐죠? 영적으로는 제가 다 관리하지만. 그게 이제 남는 게 뭐냐? 식탁이다. 성찬의 은혜는 주의 죽으심을 전하는 성도들의 식탁. 그 식탁을 나누며 우리도 주님처럼 죽어요. 주님처럼 살아요. 주님처럼 영원해요. 지금 내 몸은 자꾸 쇠락하게 같지만 내가 이 몸을 벗어날 날을 기준으로 살지 마세요. 내가 관에 들어갈 날을 기준으로 살지 마세요. 그렇게 조급하게 살지 마세요. 그 이후로도 영생의 식탁이 있을 거예요. 할렐루야. 그게 천국의 삶을 사는 거죠. 그날이나 오늘이나 다를 게 뭐가 있어요. 조금도 안 바뀝니다. 그게 바로 성찬의 은혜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의 죽으심을 전하는 것이니라. 이 상상을 초월한 은혜 속에 우리가 하나가 됩니다. 주의 잔과 주의 떡을 함께 나눈 식구들, 주의 죽으심을 전하는 형제 자매들, 우리도 그렇게 죽을 것이지만 그렇게 부활할 것이고 그렇게 영생 가운데 오늘도 산다는 믿음을 가진 거룩한 공동체, 이제 성찬을 허락해 주시지 감사합니다. 주 오실 때까지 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